보세요.
안녕하세요. 키워요?
아니요. 잡아다 갖다 줘요. 옛- 옛날에는 길러서 했잖아요. 요즘엔 못해. 어, 걸려 불법이야.
자.
그래서 오리가 그 부위별로 굽는 정도가 다 틀린데 한꺼번에 다 굽다 하니까 맛이 떨어지지. 근데 다 말아놓은.
아. 오, 이거는 그냥 통이 하나가 이렇게 돼 있네. 신기하네.
내일도 혼자 하실 건 아니죠?
응?
내일도.
뭐 안 그랬어?
자.
어, 스토리텔링이라고 그 말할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졌어. 다 진 거니까 뭐 어차피.
오.
포뜰오리부터 다 내가 진 건데 참새 와서 졌다고 누가 뭐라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은 오징어 같이 저렇게 볼록 일어나.
아, 튀겨? 어.
뒤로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볼록 안 돼요.
어요? 한번 뒤집은 건데.
그래서 그래.
익어가지고.
근데 이 뒤를 많이 굽는 게 좋아요. 오리고기는 이 뒤쪽을 잘 안 타요. 타지도 않고.
알겠어.
우렁된장이에요.
요거 된장.
네. 우렁이 넣고 볶았어요.
아, 우렁이에요?
네.
사장님, 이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어, 이거 소스가 특이한데, 이거?
마늘 소스예요.
마늘 소스요?
자슬이죠.
네.
그거를 소금 살짝 찍어서 한번 먹어보면 익은 거 안 익은 거 알아.
음. 이제 다 익었다는 거죠?
네.
알겠어.
껍데기 중에 제일 맛있다니까. 오공살. 이게 당연한 쓴 거예요. 근데 차가 그러잖아.
더운
전 안 먹어요.
어깨? 오리가 어깨가 있어요?
알게 이렇게
날개 있는데, 오리 날개.
튀기는 거.